안녕하세요, 인아코포입니다. 오늘은 GTR 기어모터 제품에 대하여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덕션 기어모터에서 개선된 IPM 기어모터가 있습니다. IPM 기어모터는 서보모터와 비슷한 기능을 보다 저렴한 비용으로 실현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효율 등급은 아이 삼과 아이 사 등급에 상당하는 제품으로 에너지 절약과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기존의 제품을 개선하여 더 콤팩트하고 사용하기 쉬우며 한층 더 경량화 및 소형화가 되었습니다. 전장의 모터 길이, 높이, 전체 높이가 짧아졌기 때문에 작업 공간을 넓힐 뿐만 아니라 좁은 공간에도 모터 치부가 가능합니다. 만약 교체가 필요한 상황에 사이즈가 바뀌어서 고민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모터의 외형 사이즈는 바뀌었지만 장착 규격은 바뀌지 않아 기존에 사용하던 제품을 대체하는 경우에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다음으로 터미널 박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 용량의 터미널 박스를 정류기 내장 타입으로 구조를 통일하였고, 배선부에 여유를 주었기 때문에 배선 작업을 더욱 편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터미널 박스의 배선을 고정하는 방식이 기존에는 플러스 나사로 조였지만 너트로 개선하여 작업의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그리고 모터 절연 등급을 B종에서 F종으로 강화하여 인버터를 사용하는 경우 운전 범위를 확대하는 폭을 넓혀드렸습니다. 절연 등급은 모터가 운전을 하게 될 때 발열을 되는 최대 허용 온도를 의미합니다. 모터가 과부하 상태이거나 발열이 지속되면 모터가 소손되어 수명에 영향을 받게 됩니다. 기존의 브레이크 구조는 단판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이를 개선하여 적용된 브레이크가 복판 구조입니다. 복판 브레이크 타입으로 리뉴얼되면서 기존의 단판 브레이크보다 성능을 높였습니다. 기존 제품을 대비하여 브레이크의 소비 전력을 최대 사십 퍼센트 정도 줄였습니다. 쓰면 쓸수록 전기가 절약이 되기 때문에 전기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또 브레이크 토크가 안정되기 때문에 사용에도 편의성이 향상되며 수명이 다하거나 문제가 발생하여 교체가 필요한 경우 유닛으로 교환하기 때문에 작업이 어렵지 않아 누구든지 쉽게 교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범용 인버터 장치 구성을 거의 바꾸지 않더라도 기능을 up했습니다.
인덕션 기어 모터에서 IPM 기어 모터로의 치환이 가능합니다. 정격 회전 속도가 동일하여 기어 헤드 규격과 감속비는 그대로 사용이 가능하며 위치 sensorless 제어 방식이기 때문에 배선 케이블도 그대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인덕션 기어 모터에서 IPM 기어 모터로 리뉴얼되면서 사용에 용이한 기능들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먼저 속도 제어, servo lock, torque limit, 충돌 정지, 압착 유지, 브레이크 시퀀스 등 사용하기의 편의성을 높여주기 위해 이런 기능들을 추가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지금까지 기존의 인덕션 기어 모터에서 개선된 IPM 기어 모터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IPM 기어 모터의 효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이나 궁금하신 사항은 인아코포로 문의 주시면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